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돌아왔습니다. 아, 며칠 동안 아버지한테 가서 밥 좀 해드리고, 예, 얼마나 뜨겁던지 완전히 불이 타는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한 삼십오, 육 도, 칠 도까지 가고, 그 다음에 좀 좋아지니까 우리 한 이틀만 참아봅시다. 아우, 예, 생각이 없어요. 그죠? 어제 밤에 잠깐 소나기가 왔다 갔습니다. 그래서 음, 땅이 조금 식은 것 같은데 어쨌든 다육이가 어떻게 지냈는지 한번 봅시다. 이야, 미싱류 이런 아이들은 더 이뻐졌네요. 이런 날씨에도 더 야물어지고 색깔이 더 진해졌는데요. 우와, 예, 요렇습니다. 우와, 멋진데요. 예, 키세스도 마찬가지네요. 뭐, 예, 이런 날씨에도 짱짱하고, 야, 아, 요런 아이들 키우세요. 여름에는 요런 아이들이 잘 큽니다. 지금 다른 아이들은 제가 여기 며칠 갔다 오고 비 오든 맞아라, 그냥 타도 어쩔 수 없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요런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어, 멋진데요. 요런 오늘 소개시켜주는 아이들을 키우시면은 여름에나 겨울에나, 예, 어려움 없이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어, 잘 크고 있네요. 마블도. 이렇게 보면 얘가 누군지 모르시죠? 얘들은 여름에 계속 다져지고 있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딱 세우고요. 누군지 모르죠? 얘가 누구냐면 줄리아나입니다. 줄라이나, 줄라이나. 어, 얘들은 진짜 이뻐지는 아이거든요. 여름에 이렇게 보내면 잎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하면 됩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요걸 지나고 나면 와우, 자연군생이죠. 지나고 나면 아우, 가을부터는 막 색감이 끝내줍니다. 기다리, 기다려집니다. 줄라이나. 와, 케라리안 좋습니다. 아우, 얘 목둥이거든요. 어, 요런 아이들, 예, 한여름에도 이런 아이들은 잘 큰다. 예, 케라리안 만원, 예, 만원 해야 되겠네요. 와, 너무 착하고 이쁩니다. 그 사이에 물이 더 들고 들었네요. 와우. 와, 이 와중에 가이아가, 저는 이 가이아가 조금, 어, 예민하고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 예, 분갈이를 해서 제가 그냥 여기는 비도 맞고 햇빛도 바로 먹고 하는 험한 자리예요. 그런데 이 가이아를 다른 아이들 옮겨주고 옮겨주고 했는데 뭐 어쨌든 해보자 해서 했는데 너무 건강하고 짱짱하게 잘 크고 있어요. 와, 이 아이가 진짜 대단합니다. 요새 가이아가 많이 나오는데 이 정도 가격에, 와, 진짜 야물어요. 야, 제가, 예, 아우, 가희한테 고맙다고 얘기해야 되겠네요. 와, 이 흑장미는 진짜 흑이네요. 와, 진짜 진하네요. 요 아이하고는 같은, 예. 와, 이렇게 진해지는구나. 어, 대단합니다. 흑장미, 흑. 예, 확실하게 내가 흑이다 하고 보여주네요. 예, 멋집니다. 네, 이 뜨거운 여름인데 지나가나 봅니다. 아이들이 쫀쫀해지고 있어요. <laughs> 희한하네, 그죠? 이 뜨거운 여름인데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쫀쫀해지고 있어요. 얘들이 누구냐면 어메이징 그레이스인데요. 얘들이 봄에 왔을 때 요렇게 쫀쫀하게 물이 들었다가 지금 물이 다 빠지고 막, 예, 두 팔 벌리고 있다가 다시 요 아이들이 요렇게 안에서 쫀쫀해지고 있습니다. 이야, 물까지 들어가면서요. 아이고야, 착하다. 육천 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네, 여러분들 집에도 이제 요렇게 됩니다. 어, 진짜로 요 레드벨벳도 보니까 그러네요. 레드벨벳도. 야, 요렇게 쫀쫀해지고 있네요. 어, 팔 벌려 있다가, 아이고야, 참하다, 이쁘다. 예. 네, 할로윈 키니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 멋지잖아요. 나는 그 아이들이 좀 부담스럽다면 요 작은 아이들 먼저 키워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연군생에다가요, 아이들이 어정쩡하게 잘 모여 있죠. 예, 얘들은, 얘들도 자연군생 맞네요. 보자, 보자. 예, 이렇게 해서 오천 원짜리 한번 딱 키워보시면 재밌습니다. 예. 어, 아침에 모기가 막 나를 공격합니다. 예, 며칠 안 보고 보면 아이들이, 아, 이 아이는 건강한 아이구나, 아니면 이 아이는 약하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어떻게 보냈는지. 메두샤도 보니까 건강하게 잘 지내면서 새잎들이 계속 올라오네요. 새잎들이 올라오고, 예, 멋집니다. 예, 아이고 이뻐라. 메두샤. 뭐 워낙 저기 대품들 군생들은 비싸서, 그죠? 이야, 진짜 홍포도가, 아, 여름에 힘든 홍포도가 우리 집의 홍포도는 건강하게 잘 있네요. 우와, 요애는 큰 머리로 짱짱하게, 어, 여름 내내 물 걱정은 요 되게 말랑말랑한데 아직 그렇게 물 줄 걱정까지는 아닌 듯 합니다. 우와, 홍포도 대단합니다. 이야, 화이팅! 우와, 진짜 칭찬해야 되네. 네, 라이프티그라. 오, 군생입니다. 끝내줍니다. 예, 여름은 뭐 아직은 있지만 요 아이는 여름에 키우기 좋은 아이라서, 예, 뭐 안에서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러고 얼굴이 도대체 몇 개입니까? 예, 하나 뭐 육천 원 해도, 예, 세 개만 해도 만 팔천 원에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laughs> 한 열 개는 되겠는데요. 라이프티그라 이만 원입니다.
와, 스프레드 마리아 이거 십오 센티미터 분에 있는데 양쪽에 아이를 품고 위풍당당하게 있네요. 와, 진짜 멋집니다. 제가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렇게 다들 멋지게, 이야, 보이십니까? 이야, 진짜 멋지네요. 구경하고 갑시다. 아침에 아침에 구경합시다. 네, 러블리 로즈도 이 더운 여름에 잘 다져지고 있습니다. 자, 다져지고 있어 가지고 목대도 싹 내고 하는데, 얘는 심을 때 목, 목을 그냥 밑에 안으로 넣어서 심으면 됩니다. 어우, 잡아라. 왜 초점을 못 잡니? 예, 이렇게 목대가 있으면 목대를 안으로 쏙 넣어서 심으면 됩니다. 예, 예, 목대 있는 아이들이 나이 먹었다는 뜻이니까 건강하게, 예, 더 짱짱해, 짱짱합니다. 야, 오랜만에 말 막 하니까, 예, 꼬이네요. 아, 그래도 지금 하우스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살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와, 예, 아버지한테 가서 친정 가서 밥 해드리고 뭐 새끼 밥 해드리고 이래. 몸이 그냥 <laughs> 자, 저기 형제들끼리 모여서 해서 못하는 솜씨에 음식을 하고 이랬더니, 와, 제가 상태가 엄청 심각해 갖고 말은 안 하고 혼자 와서 그랬었는데, 어, 하우스에 오니까 조금 풀리는 것 같습니다. 와, 하우스를 떠나면 안 되는가 보다. 아, <laughs> 야, 아, 그래서 여러분 가까이에라도 어디 캠핑장을 어, 빌려 가지고, 예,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럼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훨씬 나을 겁니다. 야, 이렇게 뭐 어쨌든 덥든지 말든지 잠깐이라도 나왔다 들어갔다 다육이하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건강에 좋습니다. 숨이 막힐 것 같더니, 예, 또 그런 증상이 와서 혼자서 엄청 쫄았는데, 아우, 여기 오니까 좀 낫네요. <laughs> 예, 아, 여기 오니까 좀 낫습니다. 여러분들도, 예, 오늘, 어, 한번 뜨거운데 지금 하지 말고 밤이나 뭐, 예, 날씨가 조금 덜 더워지면 한번 그렇게, 아, 다녀보세요. 예, 아이고, 살 것 같습니다. 덥지만은, 아, 숨이 탁 트이네요. 아우, 답답해서 그냥. 예, 어쨌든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이제 요 월화 더위가 끝나면 제가 다시 농장 가서 좋은 아이들 많이 할 거고요. 오늘 하는 아이들도 제가 가격 저렴하게 책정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가, 어, 계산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는 아이들 다 그 가격이 아니고 좀 더 저렴하게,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콩나물 마음대로 까, 깎아 보냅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세요. 뿅.